엔딩 선언한 거 개처 후회하는 정타비는
이거만 알려줘. 얼마나 남았어?
에임 흔들리는 게 어째 평소보다
30분 말고 거짓말 치지 말고 15시간이라며. 15시간이면 지금 3시간 반은 남았다는 건데. 아니, 얼마나 남았냐고. 빨리. 빨리! 7시간 남았다. 진짜 7시간 남았어?
정도? 근데 30분 남긴 했어.
지금 웃겨? 지금 이 상황이 웃기냐고.
너 오늘 전에 살짝 계산해봤는데 오늘 12시간 걸린다.
지금 이 상황이 웃겨?
결과 나왔다.
너만 안 웃김 크크.
<laughs>
보통 사람은 2시간 정도면 가능한데 5시간 걸릴 듯.
진짜 7시간 남았다고?
타비야 그러면 근데 타비야, 여기만 나가면
아, 구라치지 마!
4시간.
한 번도 안 무서웠던 적이 없어. 지금 11시간 내내.
30.
컴바디노 콩가나 좀 알려줘요. 어떻게 이렇게 나갈 수가 있나요? 너무나 이 씨발!
시간 그냥 끊어서 보면 되는데 이걸 또 해야 한다고.